오늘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 두 번째 시간으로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이 말씀은 마가복음의 마지막이지요. 우리가 삼 년여 시간 동안 함께 보았던 마가복음 강해의 마지막입니다. 앞서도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이 마가복음에 본래 있었던 말씀이었는가, 즉 원문인가, 마가복음의 원문인가라는 음, 논란이 있습니다. 아마도 아닐 것이죠. 오래된 사본인 시내산 사본과 바티칸 사본에는 이 부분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외에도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이 본래 마가복음의 일부가 아니었음을 증거하는 외증, 즉 외적인 증거들이 많습니다. 고대 라틴어 역본, 또 시내산 시리아어 역본, 아르메니아 역본 등 어, 또 조지아 역본에도 이 부분이 나타나 있지 않는 것이죠. 유세비우스와 제롬은 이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이 대다수의 헬라어 사본에는 발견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후기 사본 중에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의 그런 원문성을 의심하는 표시나 언급들이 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은 주로 이후에 후기 사본들, 이 말씀을 옮겨 적은 그런 사본들에서 발견되고 있고, 이 중에 가장 초기 사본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오 세기 사본이었습니다. 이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이 마가복음의 원문이 아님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내증, 즉 내적인 증거들을 통해서도 증명할 수 있습니다. 음, 이 원문성을 가리키는, 가리고 있는 그런 내증 중에 이 마가복음의 문체, 문맥이 중요한데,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은 마가복음의 문체에도 맞지 않고, 그리고 이 연결되어 있는 앞선 그런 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 십오 장 이런 근접 문맥에도 맞지 않기 때문에 이 십육 장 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은 마가복음의 원문이 아니다라고 판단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선 이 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은 이 앞선 문맥과 어울리지 않습니다. 앞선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이 자연스럽게 이어지지 않는 것이죠. 팔 절의 말씀에서 주어는 여인들이고 예수님이 여기서 등장하고 있지 않는 반면에 구 절, 구 절의 말씀은 예수님이 직접적으로 등장하는 것은 아니지만 예수님께서 숨은 주어로 시작하고 있죠. 또 구 절의 말씀은 막달라 마리아를 처음 등장하듯이 마리아에 대해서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는데 앞서 마가복음 십오 장에서 그리고 또 십육 장 일 절에서 막달라 마리아를 언급하였습니다. 또 일 절에서 팔 절에 등장하였던 여인들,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는 이제 더 이상 언급되고 있지 않죠. 그러니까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의 말씀은 이 앞선 팔 절의 말씀과 이어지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 마가복음의 저자 마가가 마가복음 십육 장 팔 절에 이어서 이 구 절 이하의 말씀을 저술하고 있지 않다, 쓰고 있지 않다라고 어, 암시하고 있는 것이죠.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은 마가복음의 문체와도 어울리지 않습니다. 이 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은 이 앞선 마가복음의 다른 곳에서 전혀 쓰여 있지 않은 단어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죠. 이 중에서 십오 절 말씀 가운데 가서, 가서라는 이 동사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의 말씀 그 문체와 일치합니다. 이 가서라는 동사는 마태, 마태복음이 즐겨 쓰는 동사인데 스물아홉 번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신약성경에서는 총 쉰한 번이 사용되어지는데 특히 이 가서라는 헬라어 단어의 그 형태로 쓰여진 것은 신약성경에서 열다섯 번, 열다섯 번인데 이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의 말씀을 제외하고는 마태에서 일곱 번, 누가에서 일곱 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의 말씀은 마가가 쓴 것이 아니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토대하여서 후대에 저술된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또 이 십육 장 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은 마가복음만이 아니라 신약 전체에서 오직 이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이십 절에만 나오는 표현들도 단어들도 등장하고 있죠.
이처럼 마가가 다른 그런 신약성경의 말씀에서 복음서에서 사용되어지지 않는 독특한 어휘 표현들, 이것이 이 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에 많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 이것은 이 부분이 마가의 저작이 아님을 증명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마가복음이 이 부분에서 이 내용상 독특한 어휘, 독특한 문체를 필요로 했을 수도 있겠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외증 그리고 또 문맥들을 종합해서 고려한다라면은 우리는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이 마가복음의 원문이 아니라 나중에 나중에 첨가된 것이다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추가된 부분은 총 네 부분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심, 두 제자들에게 나타나심, 열한 명에게 나타나심, 그리고 승천, 이렇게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앞서 우리가 논의하였던 것처럼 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은 다른 복음서의 부활 현현 기사에 토대를 둔 어, 그런 서기관에 첨가된 부분으로서 교회의 다양한 신학, 다양한 그 상황들을 반영한 결과물입니다. 먼저 이 추가된 본문은 예수님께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셨다라는 그러한 사건으로 시작하고 있죠. 여인들의 침묵과 두려움으로 앞선 팔 절의 말씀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추가된 구 절의 말씀은 이 여인들의 침묵, 여인들의 두려움을 해결하는 데는 관심이 없고, 그리고 또 이 여인들에게 맡겨진 예수님과 제자들이 갈릴리에서 재회할 것을 약속하는 그 약속을 전달하는 그런 여인들의 임무 역시도 더 이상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 사건에서 벗어난, 이 문맥에서 벗어난 이 이야기의 전개는 이 단락이 마가의 원문이 아니었음을 그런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정보로 어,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막달라 마리아가 일곱 귀신이 들렸다가 예수님에 의해서 치료함을 받은 자라는 그러한 이 구절의 말씀의 정보는 누가복음 팔 장 이 절의 말씀에 근거한 서술이고, 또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라는 그 기록은 요한복음 이십 장에 의한 그러한 기술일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앞서 십오 장 사십 절과 사십칠 절 그리고 십육 장 일 절에서 이어서 이 구 절 말씀에 등장함으로 목격자, 목격자로서의 마리아의 위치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처럼 이와 같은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에 대한 일관적인 언급은 초대교회에서, 초기 교회에서 부활의 증인으로서 이 막달라 마리아의 위치가 컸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 막달라 마리아에 대한 긍정적인 묘사와는 대조적으로 제자들은 여전히 부활하신 예수님을 향한 그런 믿음이 결여된 인물들로 그려지고 있는데, 이 같은 제자들에 대한 서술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과 누가복음 이십사 장 그리고 요한복음 이십 장에도 나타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러한 다른 복음서의 제자들의 모습을 반영하고 있는 것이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마가복음 십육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이 사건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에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 있었던 부활의 그 사건, 부활 현현의 사건을 참고하고 있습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예수님께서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셨다라는 그러한 표현, 정보는 누가복음에는 비록 나오고 있진 않지만 두 제자가 그들 곁에 다가온, 찾아온 예수님의 모습을 쉽게 알아보지 못했다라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육 절의 말씀이 설명해 주고 있죠. 다른 모습을, 다른 모양을 가지셨다라는 이러한 마가복음의 언급은 부활 전에 예수님의 모습과 불연속성이 있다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지만 사복음서의 전체의 말씀을 본다라면은 부활하신 후 예수님은 부활 전과 비교했을 때 연속성, 비연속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모두 가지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하죠. 연속성이 있다. 이것은 부활하신 몸에 예수님께서 여전히 그 십자가의 상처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요한복음의 말씀과 또 제자들과 만나서 식사를 하셨다라는 것은 누가복음의 말씀, 그리고 사랑하시는 제자가 예수님의 목소리를 알아들었다라는 요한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확정됩니다.
그리고 비연속성이 있었다라는 것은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이 그들 곁에 찾아오신 예수님을 쉽게 알아보지 못하였다라는 그런 누가복음 이십사 장의 말씀과 문이 닫힌 공간에 불현듯 찾아오셨다라는 요한복음 이십 장의 그런 증언으로 알 수 있는 것이죠. 우리 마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식사 시간에 나타나셔서 제자들의 불신앙을 꾸짖으셨다라는 것, 이 십사 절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의 말씀을, 그리고 온 세상을 향한 복음 전파의 사명을 제자들에게 확인해 주셨다라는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과 누가복음 이십사 장의 말씀을 기초로 하는 것으로 보이죠. 재차 강조된 이러한 제자들의 불신은 부활하신 예수님과의 그러한 단 한 번의 만남으로 해소된 것이 아님을 말합니다. 제자들의 변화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신, 육신으로 반복해서 나타나고 꾸짖고 가르치신 덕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반복된 부활의 현현 그리고 꾸짖음, 이것은 결국 복음 전파자로 제자들을 준비시키기 위함이었죠. 십오 절의 말씀이 보여주듯이 부활과 그리고 온 세상을 향한 복음 전파, 이것은 이 두 주제, 두 주제에 연결하는 바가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부활을 통하여서 온 세상의 주로 선포되셨다라는 바울의 주장을 생각나게 하죠. 예수님의 부활은 부활은 온 세상을 부패시키는 근본적인 그런 원인이었던 죄와 악의 문제를 근원적으로 해결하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그러한 사실이 증명된 까닭에 예수님께서 온 세상의 주라는 그 복음이 온 세상에 모든 피조물에게 전파되어야 한다. 이러한 신학적인 결론이 자연스러워지는 것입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라는 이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의 말씀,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을 떠올려 줍니다. 귀신 축출, 이것은 제자들에게 주어진 은사였고 새 방언을 말한다는 것은 초대교회에서 성령의 임재를 알리는 여러 표징 가운데 하나로 이해되었죠. 또 뱀을 만져도 해를 입지 않는 그 표적은 사도들이 행한 그런 표적들과 유사합니다. 물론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다라는 이 말씀이 믿는 자들이 모든 육체적인 질병, 고통으로부터 면제받는다라는 주장이 될 수는 없습니다. 대부분의 제자들은 교회사에 기록되어져 있듯이, 전승되어져 있듯이 많은 해를 입고서 순교를 당하였죠. 이 같은 표적은 이십 절의 말씀이 말하는 것처럼 제자들이 전하는 그 말씀, 곧 복음의 확실성을 지지하기 위한 그러한 표징, 도구, 수단이었고 표적을 베푸시는 분 역시 주님이신 것이죠. 초기 교회는 때로 이러한 초자연적인 그런 기적뿐만이 아니라 순교, 순교 역시도 복음의 능력을 드러내는 표징이 될 수 있다라고 믿었습니다. 이것이 초대교회 많은 성도들이 순교의 순간이 찾아왔을 때 죽음을 회피하기보다 기꺼이 맞이한 이유인 것이죠. 우리 마지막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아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예수님의 승천은 사도행전 일 장에 다시 언급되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예수님은 우리가 신약성경에서 자주 등장하는 시편이었던 시편 백십 편 일 절의 말씀에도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승천하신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서 모든 피조물을 계속적으로 통치하고 계시고 그 통치의 확장은 제자들의 복음 선포 사역과 또 제자들과 함께 하시는 주님이 역사하시는 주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이런 점은 제자들이 나가서 예수님께서 주라는 그러한 복음을 전할 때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일하신다라는 이십 절의 말씀이 확증하는 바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 이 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은 초대교회의 신앙을 잘 대변해 주는 내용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부활의 증인으로서 막달라 마리아의 위치가 강조되었고, 또 믿음 없는 제자들을 꾸짖고 복음의 전파자로 세우시고 반복적으로 부활 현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함이 분명하게 드러나 있죠. 또한 초대 교회가 담당했을, 감당했을 그러한 모든 민족을 향한 복음 전파의 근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천으로 서술되어지는데, 무엇보다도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은 하늘과 땅 전체를 다스리시는 온 세상의 주로 등극하셔서 제자들의 복음 전파 사역을 통해 이 땅의 새 출애굽의 역사를 일궈가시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일으키고 계시는 그 주체가 주님이심을 밝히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우리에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로마 총독에 넘겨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님께서 인류의 구원자 새 출애굽의 메시아이심을 증언합니다. 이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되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힐 것을 각오하고 재물과 권력과 가족도 모두 상대하고 따르는 제자의 길로 우리를 초청하고 있죠. 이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곳에, 전파되어지는 곳에 죄와 사망의 종노릇하는 사람들이 죄와 사망으로부터 해방되는 새 출애굽이 일어납니다. 이러한 새 출애굽이 일어나는 곳에 새 출애굽의 표적인 치유와 축귀가 발생하는 것이죠. 우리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참여하여서 이 복음에 기록된 새 출애굽과 그 표적들을 지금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의 말씀을 단지 듣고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살게 되고 복음을 경험하게 될 수 있죠. 죄와 사망으로부터 해방되는 새 출애굽, 그리고 그 표적인 그런 축귀와 치유를 통하여서 우리는 오늘도 변함없이 역사하고 계시는 부활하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의 말씀을 삼 년의 시간 동안 한 절 한 절 살펴보았습니다. 마가복음이 새 출애굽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밝혀주고 있는 복음임을 우리는 깨달았죠. 부활하셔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무너뜨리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를 수 있는 우리이기를 소망합니다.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우리 인생의 주로 모셔서 지금 여기에서 살아 역사하시는 새 출애굽의 메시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함께 살아가며 새 출애굽의 삶을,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